Fool proof, fail safe. 아주 중요한, 반드시 알아야 되는 foolproof 개념을 보면은 바보, fool, 그죠? 프루프 증명, 결합어로 바보라도 할 수 있는, 바보라도 뭐 실수 안 하고 할 수 있도록 과실 방지 장치를 foolproof라고 그래요. 그래서 근로자의 실수를 미리 방지하거나 발생된 실수를 검출하는 실수 방지 이론이 이제 foolproof입니다. Foolproof. 그래서 부주의로 인한 실수를 미리 방지하거나 또는 발생된 실수를 검출해서 어, 내기 위해서 고안된 장치 또는 방법을 이런 말로 실수 방지로 불린다. 그래서 foolproof. 어, foolproof 시스템은 운전 미숙이나 오조작으로도 고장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는 시스템으로 인간의 실수를 예방하기 위한 시스템이다. 어, 이 개념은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가정에서 작업의 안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고안된 장치들을 이르던 foolproofing 이 개념을 기초로 한다. 어, foolproof 시스템의 설계 조건은 근로자가 실, 실수로, 실수를 하더라도 피해가 없도록 설계를 해야 되는 거죠. 실수를 하더라도 고장이나 불량이 없도록 설계, 공정 설계 단계에서 반영을 해서 어, 만드는 게 foolproof 시스템의 설계겠습니다. 어, foolproof 시스템의 적용. 예를 들어보면 극성이 정해진 전원 커넥터. 이백이십 볼트하고 백십 볼트하고는 커넥터가 다르죠. 실수로 안 꽂, 못 꽂도록 동그란 거하고 이제 일자로 돼 있는 거. 이런 게 이제 foolproof가 적용된 거죠. 자동차 시동은 D로 놨든지 R로 놓으면은 시동이 안 걸리도록 해놨어요. 시동 걸리면 위험하니까. 설사 이런 D나 R 상태에서 시동을 걸라고 시도를 하더라도 걸리지 않도록, 응? 실수를 하더라도 안, 사고 안 일어나도록 하는 이런 장치. 세탁기는 작동 중에는 문이 열리지 않는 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foolproof 시스템 적용한 거죠. 신체 일부가 위험 영역에 접근할 때 기계가 정지하는 거. 막 그 회전하는데 정말 신기하더라고. 막, 막 돌아가는데 막대기 같은 거 대면은 그냥 잘라져요. 근데 소시지라든가 사람 손을 갖다 대면은 순간적으로 딱 멈춰서 괜찮은 거예요.
위험 영역에 들어가기 전에 경고한다든가 제어회로 또는 설계된 접점을 차단해서 불의 기동을 방지하는 이런 여러 가지 foolproof 시스템 적용 사례가 있겠습니다. Interlock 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현재 처리 중인 조작을 완료하기까지 다음 조작을 개시할 수 없게 서로 이렇게 연동하는 interlocking device, interlocking 시스템이 있죠. Interlock 시스템. 예를 들어서 수변전 설비에서 변압기 결선 방식 중에 타이 방식으로 연결 시에 차단기 상호 간의 interlock 방식을 적용하고, 비상발전기가 동작해서 투입되는 경우 주전원 차단기가 차단되어야만 이게 투입되는, 주전원 차단기가 투입되어 있으면 비상발전기, 비상전원이 투입이 안 되고 interlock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열려야만 이게 이제 들어가도록, 같이 들어가면 이제 큰일 나니까 이런 interlock 시스템이 있고요. 그에 반해서 failsafe는 실수에 대한 안전, failsafe, 실수에 대한 안전인데, 어, 인간의 실수나 오동작이 있어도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이중, 삼중의 안전장치. Failsafe는 이중, 삼중의 안전장치. 고장이 났을 때 피해가 확대되지 않도록 하는 개념이 failsafe예요. 비슷한 것 같지만 foolproof와 failsafe 이 차이점을 알아두셔야 돼요. 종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Failsafe는 어, passive, active, operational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passive는 수동이죠. 수동, 수동적인 거. 고장나면 정지해. 멈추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건데 고장나면 멈추는 거예요. 그런 failsafe. 또 active는 고장나면은 경보는 울리는데 경보가 울려요. 근데 동, 운전은 가능해. 짧은 시간 동안. 그게 이제 능동적인 어떤 failsafe. 그 다음에 operational은 고장나면은 보수가 될 때까지, 보수나 교체가 될 때까지 부속품이 기능을 유지를 해요. 그냥 짧은 시간이 아니라 계속 유지를 해. 그래서 운전할 때는 제일 선호하는 방법인데 운전을 멈추지 않고 계속 할 수 있으니까. 그죠? 부품이 조금 문제가 있어도 그냥 운전을 할 수 있어요. 그게 선호하지만 안전 측면에서 보면은 여기 제일 문제가 있는 거죠. 안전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세 가지로 passive, active, operational 세 가지로 failsafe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Failsafe 적용. 승강기가 정전되면은 브레이크가 작동을 하고, 엘리베이터 브레이크가 작동하고, 만약에 정지하지 못하면 조속기가 또 동작을 해. 여기 failsafe 이중 삼중의 안전장치. 승강기가 뭐 안전장치가 한 사중까지 있습니다. 사중까지.
석유난로가 기울어지면 자동적으로 연료가 차단되고 불이 꺼지도록 한 그런, 요즘 대부분 이렇죠. 예전엔 뭐 이런 거 없었습니다만 대부분 이렇게 돼 있는 게 fail-safe다. 브레이크의 한쪽 밸브 고장 시 압축 공기를 배출시켜서 급정지시키는 그런 기능. 원자력 발전소의 다중방호 장치. 뭐 한 사중, 사중, 오중 방호가 돼 있죠. 원자력 발전소는. 보호 개전의 후비보호나 한시차 개전 방식 등. 주보호, 후비보호, 후비보호. 주보호가 문제가 생겼을 때 후비보호로 차단하는 그런, 그런 것들이 이제 fail-safe 적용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중, 삼중 안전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